괜찮겠는데? 5인분 안 돼도?
응.
아 대창 좋아. 오늘 혈관을 기름으로 채워주겠어.
여, 이거 뭔가 5년 같이 생겼다.
레전드.
그래 김경아 씨한테도 맹세 받음.
그럼 걔랑 하면 되지. 걔 결혼.
냠냠.
우와 주먹밥.
오 맛있는데? 이거 도리카게는 아니야?
뭐라고?
도리카게 아니야?
후리카게야?
아닌가?
밥이랑 같아.
후리가케.
밥이랑.
도리카케?
후리가케?
우리가 캐 몰라.
후리카게?
우리 카게?
후지카게.
실리카겔 같아.
음 어떤 후리가케야 맛있다.
그니까.
그냥 그 유부 초밥 밀키트 뭐 그런 거 아니야?
김맛?
아니야, 그냥
있는 거?
밥이랑 같은.
아, 음.
이거 이름 뭔지 알아?
밥 친구?
밥 친구.
음
음
음, 그거. 아, 개맛있다.
역시 한국의
맛가루 같은 건가?
맛다시.
맛다시. 맛다시가 비싼.
맞네.
좀 덜 시원하긴 한데.
아 개맛있겠다.
와, 크러쉬다.
와 크러쉬
야, 크러, 크러쉬가 아니라 크러쉬야.
와, 맛있겠다.
크러쉬
에? 크러쉬 시?
크러쉬.
아, 시가 아니라.
아 she가 아니고
아, 그래. 크러쉬라고 하면은 다른 사람이 되네.
응.
H인데 C요.
얼음컵도 너가 사온 거야?
아니.
재활용하는 법도 있어.
아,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함.
얼음컵 네가 사온 거 아니야?
니, 니가 나온 니 집에 있던 거야.
아, 우리 집에 있던 거야? 아, 몰라. 기억이 나지 않지.
이게 환경 보호.
딱 봐도 뭔가 나이가 좀 된 것 같은데.
아, 그래?
아, 마이크 들고, 어, 어, 어.
오. 야, 빨리 빨리 하고.
호로록, 호로록 할 만.
해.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먹어도 되는 거겠지?
크러쉬가 그렇게 맛있던데.
어.
들어도 되는 건가? 너 잘 듣고 편집해.
야 방금 hate 발언.
우와.
Hate 마.
야, 니.
망고 스무디? 코코넛 망고?
이게 뭘까요?
아, 맛있는데?
I
준경이 표정은 절대 찍으면 안 될 것 같은데.
I love 환타.
아,
의인이의 사랑.
의사.
아.
아, 짜, 짜증나.
아, 짜증나.
음, 음,
짜증나.
음. 복복복복복복.
음, 음, 음.
잘 만들었어요.
뜨거워.
피크닉 가자 피크닉.
음, 좋아.
저 요리 진짜 잘함, 근데.
음.
오.
진짜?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만 하세요.
나 김,
크림새우?
간장게장.
김치찌개.
김치찌개? 나 김치찌개 진짜 잘해.
진짜?
응.
나 김치찌개 먹으러 올래? 우리 아니 그럼 아니 먹으러 가고 싶은데
어?
Flirting인가?
그니까.
아니 간다 간다고 하기 좀 그래서 내가 준비해둘게.
너네 집에 김치찌개 먹으러 가도 돼?
음, 이거에 김치찌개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근데 나 진짜 출장 셰프 가능.
진짜.
나 누룽지 별로 안 좋아해.
개맛있는데, 고소해.
앞에 있으니까 계속 먹네.
나 지금 좀 설레있다. 아임로버스의 생각.
되게 좋아하네.
응, 나 그리고 너무너무 하고 싶었는데 친구가 여섯 명까지 있었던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못했어.
어, 나 평생 어려울 것 같아.
지금도 아닌데.
나도 모를 수 없어.
지금 아니면 절대 할 수 없어.
야, 니 계곡 일곱 명이서 갔잖아.
아 맞네. 아 맞네.
이미 뭐 하는데?
근데 이제 한, 아, 아, 다
너 혼자 가냐?
응, 가짜 아싸야.
같이. 근데 이제 한 명 빠져야 되니까 난 빠지고 그 여섯 명에서.
아니야, 그거 플러스 알파야.
그거 같다.
아 진짜?
그 넷플릭스.
그 넷플릭스.
나 뭔지 모르지?
음.
아니 넷플릭스 이제 한 명이 네 명 파시니까 네 명을 모았는데 자기 빼고 네 명을 모았어. 그냥 걔들 주고 자기는 옆에서 구경.
자기 아이디 주고.
옆에서 보는 거 구경.
웃겨.
아 진짜.
이.
자전거라도 탔어?
아니 아니. 그냥 쓰러졌어.
아.
어, 현기증으로?
아 몰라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간다고 이렇게 일어났는데 눈 뜨니까 화장실 바닥인 거야.
어,
그냥
블랙아웃?
엄마야.
어 그런가 봐. 그래서 아, 아 그때 생각하니까 갑자기 좋아지고 싶다.
나 저번에 목욕탕에서 쓰러졌는데.
진짜? 현기증?
응. 아, 뭐, 왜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탕에서 일어나서 난 걸어가는데
음 나쁘지 않네.
눈 떠보니까 어떤 아줌마가 나한테 치아씨드 그 요거트를 먹이고 있었어.
맛있다니까.
<laughs> 삼키라고.
학생.
나 누워서 꿀꺽꿀꺽 어? 어?
야, 나 쓰러졌는데 요거트 먹여주는 사람은 처음 봐.
그러니까 차 뭐라도 그 자기가 들고 있는 그 음료를 어, 마실 거를 그러니까 자기가 있는
진짜. 아 마실 거.
마실
걸로.
프레시 요거트.
근데 씹을 거 있는 요거트 있잖아. 근데 그게 스벅에서 팔더라고. 아마 그건 거 같아. 치아씨드 들어간 거 맛있었어.
골 때리네.
뭔 느낌일까?
그래서 깬 거 아님? 어, 어.
근데 진짜 진짜 뒤에 엄마 있어서 다행이지. 아니었으면 목욕탕 바닥 그 돌바닥에
음 진짜.
으아,
그니까.
뇌진. 나 애기 때 하모니카 불다가 벌써
그 전까지 다 했는데. 깨끗.
하모니카 그, 그 신기하잖아 소리 나는 거 부르르 부르르 부르 하다가 여기 다 찢어지.
어, 엥?
<laughs> 입술 찢어졌어 그러다가.
이것 때문에 내가 아까 걔 급발진.
아
아,
갑자기 짜증났어.
그럴만해. 이해할 만해. 이해할 만해.
뭐야? 갑자기
아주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뮤지컬 영화임?
예. 야, 너 시카고 보러 가고 싶다며.
음.
시카고 거잖아.
아 몰라. 시카고 잘 몰라. 난 뮤지컬 잘 몰라.
나 근데 계속 인터파크가 나 꼬심. 계속 추가 추가 예매 전주 추가 예매 뭐 어쩌고 추가 예매.
시카고 보지 않을래요?
나중에 제가 알아서 보러 갈게요.
어, 생각해.
어.
니네 만약에 결혼을 약속했어.
했는데 시어머니를 만났는데 이제 시어머니가 어, 난 네가 부럽다. 우리 아들이랑 결혼해서 라고 했어. 근데 글쓴이는 그거 듣고 뭔가 쎄해서 그냥 바로 파혼했대.
쉽지 않겠다.
오, 그래요?
그래서 그 남편은 아 그냥 엄마가 네 뭐 그냥 놀리려고 하는 말이 왜 그러냐 하고 그리고 시어머니는 어 그냥 분위기 풀려고 그러는데 왜 그러냐 하는데 여자 엄마 부모님은 좀 응원해줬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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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네가 싫다면 싫은 거지.
아,
뭐 어떨 것 같아?
아 근데 쎄할 것 같긴 한데 바로 파혼하진 않을 것 같아.
근데 그 다음 그 다음 말을 그러니까 그 뉘앙스가 뭔가
나도 나도 뉘앙스가.
어, 어.
그렇게 하고 막 그러고 나한테 좀 그 뒤에 한 모습을 보고 뭔가 판단할 것 같은데 그 한마디로 파혼은 조금 그럼 너무 안 사랑하는 거 아님?
어, 음, 나도. 근데 뭐 쎄, 어, 그 약간 쎄할 만한 뉘앙스였나 그러면? 그 사람이.
뭔가 자기가 살아온 데이터로서 그 쎄함 데이터로 뭔가 저런 말을 했던 뭐 전 남자친구의 그 어머니가 있었는데 뭐 마마보이였다든지 애가 알고 보니 뭔가 그런 일이 있었으면 그러면 뭐
아, 그럴 수도, 그럴 수도. 어. 음, 그치, 그치.
그럼 만약에 시어머니가 이제 너희 딱 만났어 남자친구랑 날 만났는데 어 내가 더 이쁘네 이러면
이거는 잠깐만요.
이건 쎄, 이거는 살짝, 이건 좀.
아, 어, 난?
남자친구한테 그 약간 계약서 같은 걸 받아야 할 때 절대 개입하지 않겠다는.
어, 난 근데 그거는 그냥 웃기게 그냥 아, 그렇죠 어머니가 더 예쁘죠
아, 근데.
근데 나, 남자친구랑 엄마 팔짱 끼고 나가 아니 여자고
이러면서 와 그건 진짜 아
나는 나는 결혼 못해.
어, 그래?
나는 그런 결혼 못해. 안 돼, 안 돼.
아, 이건 괜찮지 않아?
절대 안 돼.
야 그
괜찮다고?
아닌가?
야, 나는 난, 난 절대 안 돼.
야
초6 형들이랑 막 놀다가 간대. 그 형들이 내 뒤에 숨는 거니. 그 내가 이러고 대치하고 막, 막 뭐.
네가 좀 컸나?
나 내가 초3 때였나?
어? 야 진짜 못됐다.
와, 진짜 어릴 때네.
야 그 그래 고학년 형아가 말이야.
그러니까 초육 형아들이 말이야. 응, 저는 받고 받고
마음을 닦고 술을 등에 주고 살아가는 법도 두 귀를
야 소절
받고 받고
막고 두 눈을 막고 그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갖도 365일 1년 내내 광활한 내 영혼을 잡아려는 잭스페로 그렇지
빨리 빨리.
왜 이래 봐.
허리케인
존나 부러워.
나는 미치가 좋아.
돌아는 허리케인의 가지는 소리꾼 싸워.
미치야 좋다고?
어 나니와 단시의 아이돌
음.
음.
아 근데
얘도 원빈 닮았는데.
아 나 근데 나 예쁘장 별로.
나 얘, 나 얘 볼 때마다 너무 행복해져 진짜로.
그러니까 얘랑 얘랑 나랑 진짜 너무 정반대.
서로 아 근데 아 미치. I love you. 아 진짜 너무 아나 쌍 쌍꺼풀 있는 게 너무 좋아.
아 나는 진짜 쌈디랑 이종원.
나
응?
얘도 있는데
음, 아, 네.
진짜 어쩌라고.
나를 당황스럽게.
그래 그러니까 나도 당황스럽게. 아 근데 쟤는 얼굴은 내 취향 아니었는데.
아, 몇 번째 듣는 거야, 이거를.
그니까 나 얘한테도 얘기했었어. 미안하다.
가만히 있다가
야, 가만히 있다 맨날 맞아.
야 근데 취향을 따질 수 있다는 건 네 얼굴이 어느 정도 된다는 소리야.
어.
기뻐하도록 해.
그래, 고맙다.
강지연이 인정하라.
그래, 고맙다.
강지현이 인정.
나, 난
기뻐하도록 하래.
어느 정도 되는 얼굴.
아니면은 취향으로 치지 취향이 이다 아니다 라고 할 수 없어.
투 투박 투박 스타일.
아니야. 이종원이 얼마나
세련됐지 세련됐지.
이수혁 같은 느낌?
응?
이수혁?
아, 음.
아, 아, 아니 그 정도도 너무 그거 각 너무 치여
문성민? 배구, 배구 선수.
몰라요.
카페에서 책 읽는 거 좋아할 것 같이 생긴 얼굴?
어, 아까 내가 왜 좋아하는
진짜 난 개드르렁임.
오 진짜 오 안경이
코가 너무 커요.
나 진짜 그런 스타일 싫어.
좀 잘 어울리는.
응.
응.
이종원도 다 그렇고 코가 조금 그 별로 안 크거나 그냥 완전 뾰족함. 코가 코가 뾰족하고 턱이 있는 턱이 있어요.
확실하.
턱이 있어요.
음.
남자는 턱.
음, 음, 음. 남자는 뺐자.
남자는 턱.
뭐 남자 뭐라고?
뭐 왜 자꾸 나 쳐다보냐?
빼짝이라고? 아,
아니 그런 턱 말고
음, 뭐라고요?
왜 뭔, 뭔 턱?
사각턱. 아니, 이종원이 그냥 좋아 나는.
음.
그냥 앞에서 봤을 때 딱딱 이런 거 아니야?
어째?
이종원이 좋아.
아 근데 내가 완전 미소년 취향은 아닌 것 같기도 해.
그래?
그 한 방에 보고 살짝 어 하는 건 살짝 다 귀염상이야.
어.
난 귀염상이 좀 좋아.
이런 얼굴 어때?
음, 그건 그렇지.
그래?
응.
근데 일본이랑 비교했을 땐 덜이긴 한데, 근데 그건 뮤비만이고 우리는 트래킹을 해야 되잖아.
이세돌이 훨씬 낫지 않아? 야, 이세돌 뮤비 보면 지리던데.
걔네가 움직이는 거.
음.
음. 우리가 됐네 이제. 너,
아니야, 아니야.
일체화.
이런 것도 한 입으로 간주한다.
너,
한 몸으로 간주한다.
공격할 시.
너 말, 나 말 조심해. 아, 너, 아야, 아니 이런 걸로.
왜?
야, 저 가젤 아니야?
아니 인스타로 봐야지.
아무
짜증
왜,
가젤.
개난다.
왜 이걸 보고 있어요?
공정하게, 공정하게.
기사 사진.
너도 진짜 나랑 취향 안 겹친다.
오피셜로 홍보해.
아니 이걸 이걸 보고 있으면 어떡해?
아, 진짜.
오피셜로 홍보해.
이거
다른 사람이잖아.
아니야 이 사람이야.
야, 야, 기사 사진 솔직히 그거 해줘야 돼.
응.
먼저 자. 아, 왜? 그럼 나중에 한 3시쯤에 닥달할 거잖아. 어? 아니, 어? 아니, 아니, 아니. 그쯤 닥달 할 거 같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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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쨌든 금방 갈게요.
그러니까. 아,
모둠
홀짝.
홀짝.
이거? 모든 과일 빙수?
헐. 아, 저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리뷰 앤드
일단
헐.
시리얼.
시리얼?
위에 있는 거.
나 짝.
오케이.
응, 응.
오.
허접대기.
이렇게 하는 거 알겠지?
오, 10% 할인.
짝.
짱.
허리지.
짝.
짱.
허리지.
어접대기.
허적대기.
얻어오는 게 이 게임의 목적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600 이거 만약 이렇게 돼. 그럼 600이잖아. 그럼 모두가 300, 300을 가지고 싶어 하겠지. 하지만 난 이 게임의 주인이니까 더 낮은 숫자를 부르는 사람이랑 거래를 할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둘이 한번 쇼 보시죠.
근데
먼저 백 부른 사람 그냥 오게 해드릴게.
보스가 좋은 게 뭔지 알아? 그럼 이런 상황에서 그래? 그럼 둘이서 장기자랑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이런 거 할 수 있는 절대 권력이야. 아니 원래 그래서 재밌는
갈무티 아니야?
그러게.
게임이야.
그렇구나.
뭐라도 할값쇼?
아니야 100 부르시면 바로 오게 해드릴게요.
아, 100은 안 되지.
100 받던가 그냥 안 받던가.
100은 안 되지. 이건 상대평가야.
그럼 받지 말던가.
절대 안 되지.
빵만 받던가.
어, 아니야.
그럼 들어오지 마. 아 수빈 선배 200으로 가실래요 그냥?
어, 어. 뭐?
저는 저는 가만히 있었습니다요.
너 나중에 내가 이 게임을 이끌 때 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어, 두고 보자.
음...
어, 아니야.
실한가? 초딩 실한가?
아, 이런 녀석이랑 게임 못 하겠어.
오늘 오늘 어린이날인가?
저는 예의 발랐습니다.
200, 300, 300으로 가죠 그러면.
난 200만 하면 난 무조건 하지. 너가 300 해. 너가 보스잖아.
아니 둘 다 200이면 둘이 쇼부를 보세요 알아서.
저 하고 싶어요.
응.
어필을 하시던가.
절 뽑아 픽미 출까요?
아, 저 녀석.
픽미 출까요?
아, 너 해라, 너 해라.
정원영은 픽미가 아니었던
아 하래요. 그냥 200, 300, 300 하시죠 그럼.
그래.
그럼 저로 해주십시오.
너 그거 해야지. 하나, 둘, 거래.
하나 둘 셋 거래 종료.
예.
나 이렇게 얘가 필수지만 그래도 네가 보스잖아.
예.
그러니까 네가 좀 더 돈을 많이 먹겠다고 해야지. 그리고 얘가 필요한 게 맞지만 결과적으로 네가 돈이 더 많아야 하는 게임인 거야. 근데 200, 200, 200을 하면 거래를 하는 의미 자체가 없지.
200 주시면
왜
남들보다 돈이 더
들어갑니다.
혼남?
많아야 혼나는 게 아니라 나는 이 거래를 하는 걸 막고 싶은 사람이지.
그러면 300, 200, 100 하시죠. 견제합시다.
남이 돈을 가져가잖아.
300, 200, 100.
아 아니 여기 자기 돈 없으니까 견제하는 것 같은데요.
넌, 너 근데 100 주면 안 들어올 거잖아.
100 좀, 좀 서운하게 하시면 뭐.
아니야?
저렇게 사하게 하면 그냥 얘 배제시키고 우리끼리 하죠.
아,
서운하게 하는데?
300, 200, 100으로 갑시다.
아 100.
이번에 이번에 100 받아도 돼?
아니 100. 돈 많으니까.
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아 그럼 제가
좋습니다.
우리 조금 사이좋게 지내.
F가 되도록 해- 하겠습니다.
꺼!
꺼지세요!
꺼지세요!
왜 너 카드 있어? 이래서 카드가 많아야 돼. 얼마로 하겠다고 했죠?
억울.
잠시만.
끼우?
F 금지.
오. 어, 어, 이거 할 수 있어.
네.
거래.
어 근데 둘 중에
그러면 제가 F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미안하다. 운명이 이런 걸 어쩌겠냐?
어!
어,
어 끝났다.
맞기! F 맞기!
F 마키.
카드 펼치기.
F 맞기.
카드 펼치기.
그렇다면, 그렇다면 잠깐 아직 아니야.
아, 잠시만 그만해. 못 먹는다면.
꽃이 아닌데 말이.
어, 세제.
어? 야미.
어, 양 많이 준다.
그니까.
어, 이거 후기 그건데.
야, 이렇게 하면 어떻게 섞으려고 해?
어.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